친구 없는 이유 딱 알았다. 아니, 말을 하면은 좀 들어줘야 되는데 이 새끼는 공감을 못하네.
아니, 됐고요.
아니,
아니 됐고요. 그냥 얘기가 듣기가 싫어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얘기하시는 게 피해자면은 그냥 닥치고 계세요 지금. 변호하지 마시고.
나는 그냥 이런 말을 하고 싶어. 파이한테 내가 전화해서 얘기했는데 숙일 땐 숙일 줄 알아야 돼 진짜로. 이런 말 좀 해주고 싶어. 이게 끝이야.
음. 오빠 이거 소고기가 약간
야 근데 이 장어는 또 이게 남자 이런 이런 어 파이 싸가지 없구나.
응, 응. 응.
음.
음, 맛있어. 장어 진짜 내, 내 스타일이다. <laughs> 아, 장어 <laughs> 너무 맛있다, 여러분들.
파이 싸가지 없네.
장어 맛집이네.
야 일박 이일 동안 니 걸로 다 키자 그냥.
아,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나한테 돈을 좀 보내줄래? 그 예약하는데 돈이 좀 많이 들어. 빨리 해야 돼.
야 근데 이게 원래 방송 킨 사람 걸로 예약을 하는데 내가 너한테 돈을 줘야 돼?
어? 내 방송 켜줄까?
네 방송 켜야지.
아, 그래?
난 내 방송으로 안 킬라 그랬는데?
근데 그러다가 또 뭐 술 먹방 때 오빠 걸로 킬 거잖아.
아니 혹시 모르니까 이제 술 먹방 때나 이제 내 걸로 잠깐 키겠냐.
미안한데 오빠 그런 합방에서 제일 꽃이 뭔지 알아? 술 먹방이야.
여보세요?
파이야. 파이야.
응.
왜, 왜? 내 동생 파이야. 아, 이거 파이야, 왜?
누, 누구랑 같이 있어?
어, 아, 남순이 형, 왜? 나 근데 포크.
전화하지 마!
여보세요?
누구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언급을 못했네요, 갑자기.
누구세요?
저 감스트입니다, 감스트.
언급하지 마세요, 감스트님. 저 모르시잖아요.
아니, 알죠, 알죠. 죄송합니다.
네, 됐어요.
왜 우시나요?
대장 축하드려요.
미안하다, 미안.
축하한다고.
아유, 모르고, 아, 참, 미안.
감스트 다 간판이 속성형이 없었어. 혼자 가야지.
알았어, 알았어. 자, 자, 내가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빠한테 기억하지도 않았어.
아니, 무슨 개.
뭐
왜 울어? 뭐, 아니, 크리스마스도 혼자라도 있는 거야. 뭐 때문에 울었어?
몰라. 오빠도 혼자면서 왜 나한테 그래?
나 혼자 아니야. 나 지금 롤하고 있는데, 나는.
그러니까 오빠도 혼자잖아. 오빠 감크루 멤버들 다 여자친구 있고 다 어, 와이프도 있고 하는데 오빠 혼자잖아. <laughs> 왜 나한테 그래?
아니, 나는 이제 곧 내년에 생기니까 이제 난, 나는 개발만.
어, 안 생겨. 응, 안 생겨.
아니야, 그만 좀 울어라. 너 이걸로 해가지고 오늘도 한 삼만 찍으려고 하는 거구만.
없어, 안 찍어. 안 찍어.
근데 어떻게 보면 대단하다, 진짜. 이것도 컨텐츠인데 대단해, 진짜로.
오빠 대단 축하해.
어, 그래, 화이팅하고 또 울지 말고.
그래, 다신 보지 말자.
응, 어차피 볼 거 다 알아, 수고.
어, 끊어.
꺼져.
오빠는 갑자기 뭐 그렇게 해서 당황하면서 얘기도 안 해서 그, 그렇다고 치는데 남순 오빠는 메모장에 사람들 많이 써놓고 나는 말도 안 하고. 그 새끼가 더 싫어. 그 새끼가 더 짜증나 진짜로. 내가 지방소 나가서 맨날 술 먹고 개똥 했는데. 메모장 열 명 넘게 써놨는데 거기 내가 없어. 나는 새끼. 음,
어, 왜, 왜? 파이 왜 우는데?
뭘 울어.
울잖아, 지금.
왜 울겠냐.
왜? 남순이 뭐 했는데?
남순 오빠가 내 얘기 안 해줬다고.
왜 지금까지
뭐하겠냐. 메모장에 씨발 몇 명을 썼는데 나만 안 해주냐고.
아, 알지, 알지, 파이야. 파이야, 그럴만해. 근데 파이가 힘들 때, 남순이 얼마나 많이, 그, 남순이 너 불러가지고 많이 도와줬는데, 그건 좀 잘못했다 보지, 나는. <laughs> 어?
그래.
파이야.
아이, 왕령 김남순 말해보라고.
파이야. 파이야, 오빠는 너 그 언급하는 거 맞지?
맞어.
그 K형 파이.
너, 역시 김성태.
맞지? 아무 신기한 게 없다니까. 다 너 유튜브 싸게, 시청자 싸게 보는 거야, 파이야.
야, 나령 김남순 말해봐.
음, 그래, 그래, 그래. 미안하다. 그 울 정도는 아닌데.
미안하면 다야?
아, 울지 말고 짜장면 먹어, 짜장면.
미안하면 다냐고.
적당히, 적당히 짜고 짜장면 처먹어.
알았어. 오빠 대상 축하해. 아이씨.
왜?
대상 축하한다고.
아, 고마워, 파이야.
남순 누구랑 같이 있어?
어, 아, 남순이 형, 왜? 내가 근데 포크.
전화하지 마. 몰라.
내가 소개시켜줄게.
누구?
맞지?
씨발, 개새끼.
와우 와우.
파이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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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 연보는 에버랜드 커플 머리띠 하던데 파이는 혼자 해야겠네. 에버랜드에서 여친한테 인형 사주던데 파이는 혼자 인형 뽑기 하겠네. 얼굴 점점 인지비화 되는 거 맞냐?
꺼져.
누나 울지 마세요. 남자친구도 없으면 울. 자, 격도, 법, 을, 니, 가.
싫어.
부는 결혼하고 에버랜드 데이트 가는데 여인숙 골방에 혼자 있으니 서럽지.
여기 여인숙 아니라고요.
그랬습니다. 파이야 울지마. 울면 안돼. 제발 우니까 못생겼.
여기 펜션이에요.
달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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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남소 해줄게 울지마 주 각이다.
오천수 펜션이에요.
렉토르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천수 펜션이라고요.
파이야 너 그러다
야,
누구, 누구세요?
연보성 콧물 나오면.
상현이요. 창구라시요.
어, 오빠 번호 이거예요?
어, 네, 맞아요. 왜 우시죠? 찐입니까? 아니면 구랍니까?
아, 구라죠, 당연히. 시청자 이렇게 찍으러 한 거죠. 방송에 미친 사람이죠. 독한 년이죠.
야, 갈까?
응. 어? 뭐라고?
갈까?
<laughs> 속초로 온다고?
예.
지금?
예.
<laughs> 그러면 내, 내가 다시 전화할게.
알았어.
음. 아니, 얘들아, 걔 오바야. 진짜로 왜 그래? 시간이 몇 시인데 여기 속초를 어떻게 오냐고. 지금 나도 부어가지고 눈 팅팅 다 불어가지고. 아, 진짜로 오면 내가 이러고 다 보여주잖아. 그냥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오라 하냐고.
우와, 물이다!
파이야, 어, 창구라를 믿는 거야?
어, 오빠. 웃기지만 그래도 오빠, 오빠보다 연락 더 잘해주잖아.
나 어떻게 얘 소개팅 열면 돼? 어결? 예.
아니, 어깨 말고 진짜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그게 어떻게 돼? 자만나, 자만추가 어떻게 돼?
그러니까 아니면 소개팅도 좀 자연스러운 사람으로 해달라고.
공만이가 너 좋대. 왜 또 일반인은 또 싫어? 조회수 안 나와서?
아니, 아니, 뭐래.
너 좋다는 사람 있는데 왜 질질 짜고 있는 거야? 내가 갈게, 속초. 삼백 킬로미터?
어, 오빠가 왜 갑자기 오는데?
알았어, 나는 거절이라 이거지, 알았어.
음, 오빠는, 오빠는 별로야. <laughs> 오빠, 오빠도 나 별로잖아.
씨발. 아니야, 난 너 여자로 봐. 일단 우리 조회수 나오는 거야. 일단 찍어보고 조회수 보자 한번. 이만, 이만 찍었다 난 간다.
아이씨. 여보세요?
야, 파이야 왜 울고 있어?
뭐야, 인직.
나, 나, 나 다른 모드야, 다른 모드.
어, 나 씨, 너네 카톡 시간잖아.
어, 카톡 새끼야, 니가 왜 사람 새끼야.
웃기지 마, 너 카톡 간다, 진짜 지금. 이거 번호는 뭔데? 왜, 왜 지금 알려줘? <laughs> 나도 이제 방송에서 막 망가지는 거 많이 안 보여줄 거야. 감사합니다. 무튼간에 뭐 상현이 오빠, 남순이 오빠, 스트 오빠 진짜 저 주변에는 좋은 사람이 많네요. 우리 보성이 오빠도 전화 왔고 진짜 와 대박이다. 공만이한테 전화 왔다.
누나가.
<laughs> 공만아.
누나! 너 왜 울어요?
어, 공... 아니 장난으로 온 거지 공만아.
아, 뭐 어떻게 바로 갈까, 지금?
<laughs> 여기?
한 시간이면 가는데? 아, 너 울지 마요.
응, 안 울어.
<laughs> 왜 울어, 왜 울어, 진짜. 마음 아프게. 울지 마요, 누나.
<laughs> 알았어. 진짜 왜 우냐, 진짜. 창피하. 저 진짜 안 울게요. 저 진짜 안 울게요. 하고 싶어.
파이야 연보도 연애하는데 넌 왜 혼자 질질 짜. 이치 스크래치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용묘야 왜 울어 주식도 떡락했니.
연보성도 연애하는 씨발.
나이따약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뭐야, 보성이 오빠 왜 전화? 왜? 오빠.
오빠한테 적극적으로 하지 그랬어.
뭐라고?
왜 이렇게 외롭게 있어, 파야?
몰라.
남자 소개시켜줄게.
누구?
맞지?
씨발, 개새끼.
파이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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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 연보는 에버랜드 커플 머리띠 하던데 파이는 혼자 해야겠네. 에버랜드에서 여친한테 인형 사주던데 파이는 혼자 인형 뽑기 하겠네. 얼굴 점점 인지미화 되는 거 맞냐?
맞아.
나 울지 마세요. 남자친구도 없으면 울. 자, 격도, 법, 을, 니, 가.
씨.
구는 결혼하고 에버랜드 데이트 가는데 여인숙 골방에 혼자 있으니 서럽지.
여기 여인숙 아니라고요.
그랬습니다. 파이야 울지마. 울면 안돼. 제발 우니까 못생겼다.
여기 펜션이에요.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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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
오점수 펜션이에요.
파이 남소 해줄게. 울지마 주. 막이다.
여기 오점수 펜션이라고요.
렉토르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파이야 너 그러다
우야.
누구, 누구세요?
연보성 콧물 나오면.
창현이요. 창구라시요.
어, 오빠 번호 이거예요?
어, 네, 맞아요. 왜 우시죠? 찐입니까? 아니면 구랍니까?
아, 구라죠, 당연히. 시청자 이렇게 찍으러 한 거죠. 방송에 미친 사람이죠. 독한 년이죠.
야, 갈까?
응. 어? 뭐라고?
갈까?
<laughs> 속초로 온다고?
예.
지금?
예.
그러면 내, 내가 다시 전화할게.
알았어.
음. 아니, 얘들아, 걔 오바야. 진짜로 왜 그래? 시간이 몇 시인데 여기 속초를 어떻게 오냐고. 지금 나 그 부어가지고 눈 팅팅 다 불어가지고. 아, 진짜로 오면은 내가 이러고 다 보여줘야 되잖아. 그냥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오라 하냐고.
파이야, 어, 창구라를 믿는 거야?
어, 오빠. 웃기지만 그래도 오빠, 오빠보다 연락 더 잘해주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야, 소개팅 열면 돼? 어결? 예.
아니, 어깨 말고 진짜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그게 어떻게 돼? 자만나, 자만추가 어떻게 돼?
그러니까, 아니면 소개팅도 좀 자연스러운 사람으로 해달라고.
옥만이가 너 좋대. 왜 또 일반인은 또 싫어? 조회수 안 나와서?
아니, 아니, 뭐래.
너 좋다는 사람 있는데 왜 질질 짜고 있는 거야? 내가 갈게, 속초. 삼백 킬로미터?
어, 오빠가 왜 갑자기 오는데.
알았어, 나는 거절이라 이거지, 알았어.
음, 오빠는, 오빠는 별로야. <laughs> 오빠, 오빠도 나 별로잖아.
씨발. 아니야, 난 너 여자로 봐. 일단 우리 조회수 나오는 거야. 일단 찍어보고 조회수 보자 한번. 이만, 이만 찍었다 난 간다.
아이씨.
여보세요?
야, 파이야 왜 울고 있어?
뭐야, 인직.
나, 나, 나 다른 보다, 다른 보.
어, 나 씨, 너네 카톡 시간잖아.
뭘 카톡 새끼야, 니가 왜 타, 새끼야.
웃기지 마, 너 카톡 간다, 진짜 지금. 이거 번호는 뭔데? 왜, 왜 지금 알려줘. <laughs>
나도 이제 방송에서 막 망가지는 거 많이 안 보여줄 거야.
감사합니다. 무튼간에 뭐, 상현이 오빠, 남순이 오빠, 스트 오빠, 진짜 저 주변에는 좋은 사람이 많네요. 우리 보성이 오빠도 전화 왔고, 진짜. 와, 대박이다. 공만이한테 전화 왔다.
누나가.
<laughs> 공만아.
누나! 너 왜 울어요?
어, 공... 아니, 장난으로 온 거지, 공만아.
아, 저 지금 어떻게 바로 갈까, 지금?
<laughs> 여기?
한 시간이면 가는데? 아, 너 울지 마요.
응, 안 울어.
<laughs> 왜 울어, 왜 울어, 진짜. 마음 아프게. 울지 마요, 누나.
<laughs> 알았어. 진짜 왜 우냐, 진짜. 창피하다. 저 진짜 안 울게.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좀 그렇게 좀 생각을 해. 솔직히 그 뭐야 그것도 내가 가지 말자 그랬어. 그 저 뭐야 저 그것도 저 간판이 소송여행도. 왜냐면은 본인이 갈 수 있다고 했는데 나는 이렇게 생각했거든. 왜냐면은 방송 켜 나락 나락 이렇게 도배가 돼. 어떻게 방송을 하냐. 맞잖아. 내가 가지 말라고 그랬어. 어 그래가지고 아 나는 뭐 내가 뭐 어떻게 말하든 나도 모르겠는데 나는 그냥 이런 말을 하고 싶어. 파이한테 내가 전화해서 얘기했는데 숙일 땐 숙일 줄 알아야 돼. 진짜로. 이런 말 좀 해주고 싶어. 이게 끝이야. 어 왜냐면 결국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비, 비난, 비난하면 안 돼. 나는 솔직히 너무 비난하면 안 된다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비판은 돼. 왜냐면 어, 결국 다 똑같은 생각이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막 패드립 치고 그런 애들은 너무 심한 것 같아. 막 씨발 막 뭐 칼로 쭈신다. 야, 그거 뭐냐. 그렇게 뭐 저 범죄적인 말을 하는 게 그건 너무 안 되고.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또 너무 이렇게 하는 게 안타까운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막 패드립하고 막 그러더만. 그러니까 그건 막 칼로 쭈신다, 찾아가서 막 돈으로 뿌려버린다. 이거는 그건 너무 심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저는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예. 예, 저 그 이상은 저도 하, 좀, 하, 좀, 어, 그러니까, 예. 음. 비스트라 하지 마시고, 저도 뭐, 저, 말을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예. 하여튼 제 생각은 그래요, 제 생각은. 어, 제 생각은 좀 그렇고, 음.
예. 이게 좀 참 인생이란 게 나도 많이 좀 살면서 많이 저도 이 롤러코스터 같은 사람이랑 어 쉽진 좀 않은 것 같아요, 인생이란 게. 음. 그러니까.
지수보이 오빠, 다음 파이디스 해설해줄 거야? <laughs> 아, 나 잠깐만, 나 너무 많이 울었다. 이제 조금 살짝, 살짝 그만 울게. 미안.
안 울어도 돼. 웃었으면 좋겠음.
응, 아까 이백 개 눈물 흘리기 미션 거신 분?
방금 들어와서 모르겠지만 무조건 이 편 파이야 코훈.
나 열심히 사는데 왜 이렇게 안 되냐. 열심히가 아니라 잘 살아야 돼, 되는 건가? 야, 나 언제 이렇게 울었어? 이렇게 뭐 휴지가 많아? 원래 이렇게 컴퓨터 앞에 휴지가 많으면 이상한 거 아니야?
울지 마요.
우는 게 컨텐츠라서요. <laughs> 그냥 힘들어요. 힘들어서 그래요. 나 죽고 싶어. 그치? 죽는 게 쉬운 일은 아닌, 아니야. 근데 어렸을 때부터 너무 죽고 싶었어. 지금까지 버틴 거고. 그냥 다 포기하고 싶다.
그런 말 좀 하지마시죠. 속상하게 누나 응원하는 사람들 바보로.
근데 있잖아. 아무리 죽고 싶어도 못 죽어. <laughs> 못 죽고 안 죽고 잘할 거야. 근데 그냥 그런 생각이 자꾸 드니까 그게 우울증이잖아. 걱정하지 마요.
파이야 너의 세 발의 피지만 우울증을 겪고 있는 사람으로.
혼자 끙끙 앓을까요? 아니면 방송에서 다 얘기할까요? 얘기하면 더 힘들게 할 거야, 나를.
일단 메모장 키고 족같은거 적자 키키루삥뽕빵뿡.
<laughs> 메모장 켜? 내가 힘들고 우울증 걸리고 잠도 못 자고 수면제 먹고 그런 거 말해줄게. 일단 첫 번째 엄마. 나는 엄마가 없어. 음, 태어날 때부터 없었고 자라면서 없었어. 그래서 스무 살 때 엄마를 처음 봤어. 엄마를 처음 봤는데 내가 거기서 엄마 집에서 한 달을 살았거든. 한 달을 살면서 롯데리아 알바를 하고 있었어. 이십 년 만에 보는 거면 좀 이렇게 막, 아, 우리, 우리 정아, 우리 파이 미안하다 뭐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강아지를 두 마리 키우고 있었고 그 두 마리를 안으면서 어우 내 새끼, 아이고 내 새끼 나를 처음 보는 그 자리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런 걸 보면서 좀, <laughs> 좀 짜증난다. 재수없다. 뭐 엄마가 저러지. 뭐 이런 생각했고. 근데 엄마는 무슨 일을 하고 있었냐면 바에서 일하고 있었어. 나랑 언니랑 버리고 살 거면은 좀 잘 살길 바랬는데 그런 데서 나이 속이면서 일하고 있었고, 그냥 어느 날은 나한테 전화가 와서 자기 가게 아- 아르바이트생이 펑크를 냈다고 나보고 나오라더라고. 그게 나는 내가 살면서 엄마라는 사람, 엄마라는 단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막 속옷 차는 것도 몰랐고, 생리 처음에 할 때도 그런 것도 잘 몰랐고, 아무것도 몰랐어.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학교에서 처음으로 그렇게 했는데 선생님이 집에 보냈어. 그리고 친구 엄마가 나한테 알려줬고, 친구 엄마가 나의 속옷을 처음 사줬어. 나는 근데 엄마에 대해서 별로 정이 없어서 그렇게 말하고 할 것도 많지 않아. 그냥 어렸을 때 나를 버렸고 스무 살 때 만났는데 첫 인상이 너무 안 좋았고 그 이후로 나는 연락을 안 하고 있고, 그냥 엄마라는 단어가 굉장히 좋은 단어고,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고 아무것도 없이 그냥 엄마는 죽었다, 어, 엄마는 없어, 이렇게 생각해. 그리고 두 번째, 아빠야. 아빠는 물론 내 방송에 많이 나오고 나를 많이 서포터해주는 존재로 생각하고 있지만, 저는 어렸을 때 할머니랑 같이 자랐어요. 아, 엄마 아빠 없이 자랐고요. 엄마 아빠 없이 할머니한테 자랐고요. 아빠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오셨어요. 저한테. 저랑 언니한테. 그래서 아빠랑 같이 살았고, 이거는 아빠 내가 뭐 변호를 하자면 엄마가 굉장한 빚을 아빠한테 남기고 이혼을 했고 돈이 없었고, 아빠는 잘못한 부분이 있어. 아빠도. 저랑 언니를 엄청 많이 때렸어요. 술을 마시고, 아니 술도 안 마시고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많이 때렸고요. 때린 게 막 훈육에, 훈육인 차원이 아니라 정말 그냥 남자로서 그 어린 애기, 애기들을 엄청 때렸고 제 친구들도 다 알고 있었고 그때 당시에 가정, 가정폭력 일일구인가 무슨 프로가 있었는데 그 프로에 연락하라고. 제가 어렸을 때 경찰서에도 저도 많이 신고했는데 경찰이 하는 얘기는 가정에서의 일은 가정에서 해결해야 된다 라는 말뿐이었고, 그래서 저희 언니는 집을 나갔고요. 저희 언니 되게 똑똑하고 공부도 잘하고 그런 바른 아이였는데 집 나가서 가출하고 그렇게 했고요. 저는 그걸 보면서 아, 가출은 하면 고생이구나. 집 나가면 고생이구나. 그래서 참았어요. 아빠가 때리고 이런 거 다 참았고요. 저는 지금도 남자들이 폭력을 휘두르고 폭언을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저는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왕따를 엄청 심하게 당했어요. 초등학교 때는 왜 왕따를 당했냐면 가난해서 왕따를 당했고요. 중학교 때는 일진 여자애가 있는데 그 일진 여자애가 좋아하는 남자애가 저한테 어, 쟤 괜찮네. 쟤 누구야? 라고 얘기를 해서 그 다음 날부터 저는 전따를 당했고요. 매일매일 저를 괴롭혔고요. 매일매일 저한테 폭언, 부모님 없는 것부터 시작해서 걸레다, 창녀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고 불려다니면서 맞았고 그러다가 제가 한번 개긴 적이 있어요. 너네 부모님 존나 불쌍하다. 너 같은 괴물을 낳아서 이렇게 얘기한 여자의 말을 듣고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 여자의 머리끄댕이를 잡고 있었는데 한 스무 명 정도 저를 둘러싸고서 저를 그렇게 팼어요. 놓으라고. 근데도 저는 그냥 그 머리채를 안 놓고 진짜 그 여자애 하나는 죽인단 마인드로 내가 아직도 그 여자의 이름이 생각나요. 그냥 그렇게 저는 어린 시절을 왕따 당하고 아빠한테 맞고 왕따 당하고 아빠한테 맞고 이게 반복이었고요. 여기까지는 방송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거. 그 이유는 방송에서 이야기하지 못할 내가 더 힘들었던 얘기들. 이거를 풀고 싶은데 어떻게 풀어야 돼요? 그냥 내 마음속에 다 남아있는데 울어도 안 풀리는데 상담을 받았는데 숨을 이렇게 쉬래요.
나는 그게 아니라 내 속에 있는 걸 풀고 싶은데. 그래서 지금 제가 잠을 잘 못 자고 우울증 걸리고 약 먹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려고 산 거잖아요, 애초에.
저도 피해자예요.
네? 아니, 그러니까 피해자면은 그냥 닥치고 계세요, 지금. 피해자면은 그냥 닥치고 계세요, 지금.